삼동파입니다. 삼동대파라고도 하고요. 삼단대파라고도 하죠. 이 주아가 열려가지고 일 단 주아가 나오고 이것은 이 단 주아가 나온 상태예요. 그래서 삼 단이라고 합니다. 이 주아로 번식을 하거든요. 씨로 번식하는 게 아니고 여기 나온 주아들을 떼어서 떼어서 장마 전에 땅에 꼽아 놓으면 잘 살아요. 이 파가 일반 대파보다 좀 뭐라고 그럴까요? 어떤 그 맛이 더 좋다고 저는 느껴집니다. 이것을 가지고 너무 크니까 쪼개서 어, 파전을 부쳐도 좋고요. 삼동대파, 삼단대파라고도 하죠. 주아가 열렸습니다. 이제 곧 다 삼 단으로 올라올 거예요. 이 사이사이가 달래가 심어놨더니 달래가 많이 컸네요. 그리고 한번 밭을 좀 매야 될 것 같습니다. 쇠뜨기, 쇠뜨기가 엄청 잘 자라죠. 주인이 메고 돌아서면 주인놈 같다 하면서 올라온다는 쇠뜨기입니다. 풀이 그렇게 잘 자라요. 그래도 뭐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. 텃밭 수준의 삼동 대파, 삼동파입니다.